잊어버렸어? 더 들어가지 마, 들어가지 마. 위험해, 위험해, 위험해. 야, 연서 나와! 나와, 나와! <laughs> 아, 들어가지 마. 위험해. 또 잊어버렸어. 이씨, 몇 개째야 벌써? 두 개째지? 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우리 연서랑 여름휴가 왔는데요. 태풍 때문에 물에 못 들어가고 파도에서만 지금 놀고 있습니다. 아, 시험 끝나신 분 축하드리고요. 어? 인사 한번 해. 지금 하고 있어. 예, 파도가 장난이 아닙니다. 아. 으아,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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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나와, 나와. 큰일 날 뻔했어. 갑자기 빠질 뻔했어. 야, 물통도 뒤에 있다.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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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 빠져간다. 연서야, 뱃살 좀 관리해. 다 나와, 생방송이라. 아이고, 참. 이렇게 노니까 어때, 연서야? 그러니까 바닷가에 우리밖에 없어. 오늘 수영장 개장, 해수욕장 개장했는데. 아, 자, 우리 연서와 저의 독점 해수욕장. 여기는 하조대 해수욕장 옆에 있는 중광 해수욕장인 것 같고요. 그래, 파도가 점점 강해지고 있어요. <laughs> 너 이것도 잊어버리기만 해봐. 또 잊어버렸어. 물통 어디 갔어?
아까는 숟가락 잊어버리더니. 아이고. 자, 하여튼 우리 연서 저기 뭐야, 방학은 아니고요. 그냥 뭐 체험 뭐 해가지고 신청해가지고 식구들하고 좀 미리 놀러 왔습니다. 아이고, 없어졌어. 아따, 파도 좋다. 아싸, 좋긴 한데 수영을 못해서, 예, 그냥 간단하게 파도 앞에서만 놀고 있습니다. 연서 집에 가 저 이따 가서 엄마한테 혼났다. 물에 들어가면 혼난다고 그랬는데. 어? 가면 뭐 싫어, 네가 갖고 와라. 아, 파도 좋지요. 예. 아, 방학들 안 하신 분들, 예, 방학하고 가세요. 지금 태풍 때문에 아직도 파도가 셉니다. 예. 오늘 강원도 수영장 개장했는데 입수는 금지입니다. <laughs> 뭐라고 앞에서 쫑알쫑알거려. 잘 논다. 와! <laughs> <laughs> 흘러갔어. 우와! 그래서 이제 가자. 뭐가 싫어? 어? 집에 가야지. 파도와 싸우는 소녀와 바다. 소리가 어떻게 잘 들리는지 모르겠는데, 아, 소리도 좋고요. 예. 날은 좀 흐리긴 하지만 이 넓은 바닷가에 연서와 저와 둘만 놀고 있습니다. 아, 좋다. 갈매기도 비가, 연서 저기 있다! 연서 저기 있다! 저기 있다! <laughs> 와! 찾았다! 와! 야! 빨리 나와! 나와, 나와! 빨리 안 나와! 들어가지 마!
야, 뒤로 나와! 이면서 뒤로 나와, 좀 더. 나와, 나와! 야! <laughs> 저게 아주 신났어, 그냥. 어? 와, 저 뒤에 파도 밀려오는 거 봐. 야, 전수야, 저 뒤에 파도들 장난 아니야. 빨리 나와. <laughs> 야! <laughs> 나오라니까, 이놈아! 네, 여기 서핑장입니다. 네, 서핑 할 수 있는 데 돼가지고, 서퍼들도 오늘 안 보이네. 어제는 좀 많았는데. 예. 여기는 중광해수욕장, 하조대 해수욕장 옆이라고 보시면 돼요. 바로 옆에. 예. 너 더는 들어가면 안 돼. 또 온다. 아이고, 이제 사람들이 하나 둘씩 보이네요. 예, 이제 어? 자, 하여튼 시험 끝나신 분들 축하드리고, 예, 이제 곧 여름 휴가인데 뭐 바닷가도 좋고 동네 수영장도 좋고, 예, 이렇게 재밌게 즐겨보시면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, 우리 연서 막 떠내려다녀 지금. 어이. 연서야, 더 들어가지 말라고 그랬지? 뒤로 좀 나와. 아주 그냥 파도에서 노는 건 좋아해가지고. 예, 여기 동해 바다입니다. 예. 서해 바다에는 뭐 이 정도 파도까지는 없고, 서해도 태풍 오면 모르겠다. 어? 어? 징글징글한 이 파도. 예, 어제는 더 세가지고 감히 이렇게 물가에 들어올 생각도 못했습니다. 예. 오늘은 가끔 들어왔는데, 이제 가죠. <laughs> 야! 야!
아, 정신 하나도 없다. 예. 오리보트를 2m짜리 사갖고 왔는데, 예, 오리보트는 도저히 여기서 사용을 못합니다. 예, 그래서 사고 당할 수가 있기 때문에. 어우, 좋다. Let's go! 보트는커녕 지금 배도 하나 지금 못 뜹니다. 예, 배도 못 뜨고요. 수영도 지금 금지여가지고 지금 연서가 물에 들어가는 건 아니고 그냥 요 앞에 파도 치는 데서 <laughs> 하고 있고, 예, 차 타고 왔죠. 강원도까지 걸어왔겠습니까? 자, 뭐 방송 상태는 뭐 양호한가 보네. 문제 없이. 자, 또 뭐 어짜, 야, 나는 수영복도 안 입고 왔는데 이건 뭐 재난방송 같아. 이면서 좀 나와. <laughs> 좀 나와. 야, 좀 나와 이놈아. <laughs> 막 한 10m씩 파도 칠 때마다 한 10m씩 날아가. 야, 어우, 또 많이 밀려온다. <clears throat> 나도 들어가 볼까? 아, 무서워. 예, 저는 지금 수영복도 안 입고 카메라 들고 아이폰 들고 있어서. 연서 분명히 너 엄마하고 물에 안 들어가고 약속했어, 안 했어? 어? <laughs> 네가 들어간 게 아니고 파도가 온 거야. <laughs> 야, 저기 또 파도 밀려와. 아이고. 어지러워 막 이제. 야, 이제 안 힘드냐? 너 지금 파도 맞는 게 벌써 얼마씩 됐는데 지금. 어? 야야야야야, 아, 치가! 야, 여기 갑자기 다 바닷가로 변했어. 아, 지금 딴 아이들 같은 경우는 들어오지도 못하고 저 멀리서만 보기만 하는데 이건 제정신이 아니야, 이놈은. 어우, 징글징글한 파도들. 덤벼라 파도야 해봐. <laughs> 와, 연서 얼른 가. <laughs> 김현서 씨 소감이 어떠십니까? 소감이 어때요? <laughs> 죽어버릴 것 같아? 오, 또 파도 여기 많이 밀려온다. <coughs> 어우, 저 뒤에 멀리서는 그냥 파도가 한 3, 4m 정도. 어우.
날 빼고 가잖아. 근데 물이 없어지면은 내가 떨어지는 엉덩이를 박았어.
그랬어. 네, 지금 파도가 좀 세가지고요. 수영 금지입니다. 오늘 강원도 해수욕장 개장하는 날인데, 예. 레고 하나 갖고 왔는데 우리 민서가 찢어버렸어요. 다 잊어버려가지고 레고도 없어요. 에이. 아! 아! 진짜. 나와, 나와 이제.
아, 싫어, 아직.
어? 뭘, 야, 쉬려면 좀 뒤로 나와 더. 야, 삼촌 다 젖었잖아, 이거 봐.
파도가 엄청
어우, 옷 다 젖었다. 아, 오늘 재밌는 것 같아, 연서야. 이제 딱 몇 분만 더 놀고 가자. 조금만 더 놀고 가자. 내일 또 들어오면 되잖아. 어? 아, 징글징글한 파도. 아, 보트를 좀 갖고 놀았으면 좋았을 텐데.
너 가야겠네.
아,
그래서
아, 예! 어! 야, 야, 놔! <laughs>
왜 이렇게 파도가
그러게 말이야. 아. 자, 하여튼, 좀 이제 뭐 아직 방학 안 했는데, 우리 연서 잠깐 저 체험 뭐 학습 신청해갖고 잠깐 나왔습니다. 자, 하여튼 여러분들도 조만간 휴가 가실 텐데, 뭐 바닷가 가시든지 수영장 가시든지 즐겁고 행복한 시간들 보내시고요. 예. 뭐 나중에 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연서야 인사하고.
아?
이쁘게 인사, 이쁘게.
댓글은 어떻게 봐?
어? 여기 나와 댓글.
어디?
아, 네가 보면 뭐해? 나 이따 보여줄게. 아, 연서야 인사 이쁘게 한번 넘어지면서 인사 이쁘게. 인사 이쁘게. 어? <laughs> 마지막으로 한번 멋지게 자빠지고 끝내자. 어?
자, 파도에 한번 우리 연서 한번 덮치고 끝내자. 야, 저 뒤에서 또 밀려온다, 파도들. 아, 덤벼라 이거야. 어우, 저 뒤에 파도들. 망원렌즈 있으면 잘 보여줄 텐데. 에이. 아, 큰 거 한번 맞고 끝내려고 그랬는데 큰 게 안 오네. 그래서 배 나온다, 배 다 나온다. 고추는 안 나오게 조심해. 자, 요 파도 오면 이제 끝내겠다. 저 뒤에 큰 거 맞으면 끝나갔다. 어우. 어! 야야야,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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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나와! <laughs> 우와! <laughs> 여기까지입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어떻게 꺼야 돼 이거?